여러분 생각에는 귀로 듣는다 생각하잖아요. 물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귀로 듣는 그 말씀은 소리일 뿐이에요. 그런데 그 소리가, 하나님 그 말씀이 내 가슴에 박히려면은 입으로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여러분 입으로 아멘 했을 때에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약속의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가능한데 이미 주어진 그 약속인데 내가 아멘 할 때 그것이 나에게 온다는 것이죠. 내 심령에 박힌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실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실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진심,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간의 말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그 약속과 하나님의 그 선한 뜻을 볼 수 있는, 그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들이죠. 여러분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이 말 한마디로 자기가 그렇게 행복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니까요, 죽고 사는 것이 어떤 돈에 있거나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죽게 사는 것이 혀에 힘에 달렸대요. 우리가 이 하루를 엉망으로 바꿀 수도 있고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이 하루를 너무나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것이 뭐냐, 혀의 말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소한 말 한마디 때문에 하루를 지옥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따뜻한 고마워하는, 감사하는 그 말 한마디로 천국으로 만들 수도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입에는 축복이 담겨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이 만들어 쓸 수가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처럼 눈을 뜨고 미소를 짓고 여러분 입술로 세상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도 축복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고마워하는 거죠. 여러분 최고의 말, 우리의 입에 최고의 말이 있다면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나를 구속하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최고의 언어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장 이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우리 입에 나오는 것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데 구속하신 그분을 내 평생에 찬양할 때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들이 물러가고 어둠의 그림자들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빛나는 그 얼굴이 비춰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추석 잘 보내셨어요?
네, 이번 추석은 맛있는 음식을 먹기도 했지만요. 무엇보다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풍요로운 추석 보내셨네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받는 비결이 아멘이라고 하셨는데요. 어쩐지 말씀을 들으시면서 아멘을 많이 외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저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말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듣고 저의 말하는 습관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약속의 말씀을 가득 쌓은 사람은 말에서 소망의 말이 나온다고 하셨잖아요. 고난 속에서 생각 전환을 한다면 헛간 같은 내 인생도 곡간으로 바뀌게 된다는 말씀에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말하는 것으로 더 좋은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니 정말 하루가 기대됩니다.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인데요. 그 방법이 무엇인가요?
네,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름다운 미소와 함께 이웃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죠. 그럴 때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최고의 말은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노래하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우리 입에 축복이 담겨 있음을 기억하며 평생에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